자, 바이블 이과 실력 다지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십육 번부터 십구 번까지 총 네 문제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 다시 십육 번을 먼저 볼게요. 자, 이 다시 십육 번을 보면 두 함수가 존재하고 있는데 에프엑스는 이렇게 주어졌죠. 엑스 마이너스 이가 x가 일보다 크다라고 주어졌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얘는 절대값 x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주어졌고, 얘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x 플러스 이라고 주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지엑스는 절대값 x라고 주어졌고, 절대값 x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라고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x는 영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일보다 크다라고 주어졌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일, 이게 영이죠. 자, 그랬을 때 뭐라 했냐면 y는 g dot. 자, 합성함수는 항상 이렇게 바꿔줘야 되죠. 얘의 불연속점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주었어요. 그러면 합성함수의 이 합성함수의 불연속점은 일단은 각각의 함수들의 연속성을 살펴보셔야 되죠. 그래서 각각의 함수들이 연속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만약 불연속이 온다면 얘 때문에 오는 불연속, 얘 때문에 오는 불연속점들에서 연속성을 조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는 결국은 합성함수의 연속성 문제입니다. 자, 이 합성함수의 연속성 문제는 해결력이 필요한 거예요. 해결력. 그래서 어떤 문제를 요렇게 요렇게 해결해서 문제를 풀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일단은 쉬운 방법은 그래프를 그려서 살펴보시는 게 좋아요. 이런 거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 일까지다 라고 표현을 해놓고 여기다 에프엑스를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 그릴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지엑스를 그릴 거예요. 그래서 연속성을 볼 겁니다. 자, 일보다 큰 자리에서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녀석은, 자, 이, 영, 마이너스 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인데 얘는 일보다 크다 했으니까 여기가 일일 때죠? 일일 때 여기를 딱 찍고 일일 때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죠. 그때 얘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져 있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마이너스 x라는 선이니까 여기가 동그라미로 채워지면서 마이너스 x라는 선 이렇게 보고, 여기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 일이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x 플러스 이니까 얘는 음, y절편이 이고 그 다음에 x절편이 마이너스 이인 녀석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을 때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점인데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그리시면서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N자를 그리고 있네. 음, N자를 그리는 거고 계속해서 손을 한 번도 떼지 않고 가니까 아, 이 녀석의 함수는 이 녀석의 함수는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에프엑스 때문에 오는 불연속은 생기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는 지엑스를 일 건데, 자, 절대값 x라는 거 그래프 우리 이런 식으로 V자로 x는 영이라는 요 점에서 꺾이는 거 알죠? 근데 얘가 요 범위인데 절대값은 거리니까 영보다 큰 녀석은 당연한 거니까 이쪽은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만 고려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과 이 표현이 똑같은 표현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내에서 절대값 x를 그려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일 때 이 값은 일일 거고 얘가 일일 때 얘가 일이 돼서 그림이 이렇게 V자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x가 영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래. 그러면 어, 중요한 건 영이 아닐 때죠. 영이 아닐 때. 여기는 이렇게 흰 동글뱅이로 그려져 있어요. 중요한 거는 요 사이에서 얘가 영이 되면 안 돼. 그쵸? 만약에 영이 되면 절대값에서 빵이 되니까 안 되는 거죠. 음. 요게 조금 다르네. 음. 그래서 여기는 비어져 있고 그 다음에 x가 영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함수값은 여기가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x가 절대값 x가 일보다 큰 거는 x가 일보다 클 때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가 돼서 이때는 다 영이래. 그러면 함수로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러면 지엑스는 마이너스 일인 점, 영인 점, 일에서 뭘 가지는 거야? 불연속을 가지는 거네. 그래서 얘는 이 지엑스라는 녀석은 뭐가 된다고? x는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일에서 불연속이 된다. 불연속이 된다. 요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럼 만약에 이 합성이 불연속이 된다 그러면 누구 때문에? 바로 이 g 때문에 오는 불연속밖에 없는 거예요. g 때문에 오는 불연속. 그쵸? 그래서 이 왼쪽을 지우도록 할게요. 여기를 상관없으니까 이제 그래프만 보고 판단을 할 거기 때문에 얘는 다 지워도 됩니다. 자, 그래 놓고 여기다가 다시 얘를 쓸게. y는 지에프엑스 얘에 대한 연속성을 살펴볼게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 때문에? 지엑스 때문에 오는 불연속인데 지엑스가 어디에서? x는 마이너스 일, 영, 일에서 불연속이 오니까 지에프엑스라는 함수는 x자리에다 에프엑스를 집어넣은 거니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인 점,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영인 점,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일인 점을 만족시키는 근들을 찾아줘야 되죠. 실제로는 이 에프엑스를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얘 근을 만족시키는 x값들에서 불연속이 오는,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합성에 대한 의미 하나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럼 이제 여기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일 때 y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리면 만나는 교점이 여기 일일 때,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삼일 때 이렇게 생기죠. 그래서 얘 때문에 오는 건 마이너스 삼이랑 일이라는 녀석. 즉 x는 마이너스 삼이랑 x는 일에서의 연속성만 조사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예 다 찾아버리죠. 에프엑스는 영일 때. 자, 에프엑스는 영일 때 요렇게 만나는 점이니까 요 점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여기 점 영, 그 다음에 여기 점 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 영, 이라는 근을 찾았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일일 때 요 점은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삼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 되겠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하나씩 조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limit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limit x를 마이너스 삼보다 조금 클 때의 지에프엑스, 요 값은 limit x를 마이너스 삼보다 조금 작을 때의 지에프엑스, 이 값은 지에프 마이너스 삼, 이 함수값이 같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합성함수의 좌극한, 우극한을 또 할 줄 알아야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보다 조금 클 때 이 에프엑스가 어디 있는지를 보면 되죠. 그럼 마이너스 삼보다 조금 클 때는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큰 데 있네요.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큰 데는 이렇게 올라가니까 어디로 갑니까? 얘는 일로 가죠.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삼보다 조금 작을 때 에프엑스가 어디 있는지를 보면 되는데, 자, 마이너스 삼보다 조금 작을 때 여기 함수값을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작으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작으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작은 데서 오는 거니까 얘는 영이 되면서, 아, 벌써 여기서 영이 돼서 이 값이 달라. 그러면 마이너스 삼에서는 불연속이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불연속 점들 찾는 거예요. 자, 똑같은 원리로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지에프원을 볼 겁니다. 자, 함수값부터 볼까? 자, 에프원이라는 녀석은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인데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지 마이너스 일은 여기가 되니까, 그렇죠? 여기가 되니까 일이 되겠죠. 이 값은 일. 자, 일보다 조금 작을 때 에프엑스 어딘지 보면 일보다 조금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커요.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클 때도 일이 돼 있죠. 자, 일보다 조금 클 때 에프엑스 어딨냐면 일보다 조금 클 때 마이너스보다 조금 크니까 가면 얘도 일이 돼서, 아, 일에서는 연속성을 갖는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연속이 되니까 안 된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엔 마이너스 이로 가겠습니다. 그대로 똑같아요. 마이너스보다 조금 클 때 에프엑스 어딘지 보면 마이너스보다 조금 크면 여기니까 영보다 조금 크죠? 영보다 조금 큰 데서 가면 얘는 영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보다 조금 작을 때, 마이너스보다 조금 작을 때는 영보다 조금 작죠? 영보다 조금 작은 데서 오는 것도 영입니다.
그 다음에 함수값은 에프 마이너스 이가 영이고 그 다음에 지영이는 마이너스 일이 돼서 함수값이 달라지네. 그래서 얘도 해당 사항이 되는 거고. 자, 영일 때 해볼게요. 영보다 조금 클 때 에프엑스, 영보다 조금 클 때 영보다 조금 작은 데 있어. 영보다 조금 작은 데서 오니까 영이죠. 자, 영보다 조금 작은 데에서 영보다 조금 작은 데는 영보다 조금 큰 데 있으니까 영보다 조금 큰 데서 오는 것도 영이죠. 그랬는데 에프 영이 빵이니까 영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죠. 그럼 같은 원리로 <clears throat> 이 이일 때도 마찬가지로 에프 이가 뭐니까요. 에프 이가 뭐예요? 빵이죠. 그러면 에프 이가 빵이니까 지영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보다 좌극한 우극한 다 영보다 작다 크다가 되니까 영으로 가는 거야, 극한값이. 그래서 얘도 불연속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쪽은 할 필요가 없는 게 얘가 뭡니까? 원점 대칭이죠, 이 에프엑스. 그리고 얘는 와이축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일과 마이너스 일의 입장 차이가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연속이 되고 마이너스 삼과 삼의 입장 차이가 똑같으니까 얘는 불연속이 되겠더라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해보세요. 그럼 나옵니다. 그래서 총 불연속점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얘네들 각각의 함수들을 비교해서 <clears throat> 각각의 함수들의 불연속점들을 찾은 다음에 거기서 연속성을 조사를 하면 <clears throat> 그게 연속이 될 수 있고 불연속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합성함수는 꼭 연속성을 다 조사해야 되고, 중요한 거는 각각의 함수들의 연속성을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놓고 판단을 하는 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그냥 다만 좀 시간이 걸릴 뿐이죠. 충분히 하실 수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앞쪽에서 합성함수의 좌극한, 우극한 이런 거 다 배웠으면 이런 문제는 시간이 좀 걸릴 뿐이죠. 차분하게 풀어도 시간이 걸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정도 사이즈만 있는 거 충분히 해결이 가능합니다. 자, 십이 다시 칠 번. 십이 다시 십칠 번. 아, 이 다시 십칠 번이요. 이 다시 십칠 번. 연속함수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연속이래. 자, 연속이라는 녀석이 주어졌고 함수값들이 에프 영은 일, 에프 사분의 일은 이분의 일, 에프 이분의 일은 삼분의 일, 에프 사분의 삼은 이분의 삼, 에프 일은 영이라고 이렇게 함수값이 주어진 상태에서 에프엑스 빼기 x라는 함수가 있어요. 이 값이 빵이 되는 x에 관한 식이 있는 거죠. 그럼 이 녀석이 빵이 된 근을 찾으라는 거야. 열린 근 어디에서? 영부터 일까지 내에서 적어도 m개의 실근을 갖는다.
정수 m의 값을 구하라. 자, 우리가 사이값 정리를 활용할 때 이렇게 실근의 유무를 조사할 때 실근의 유무를 조사할 때 사이값 정리를 쓰는 건데 그 이유가 뭐라 했습니까? 에프엑스가 뭔지를 몰라요. 그럼 이 함수가 뭔지를 모르니까 직접 방정식을 풀 수가 없어. 뭐만 아냐면 연속값이랑 이렇게 함수들의 값들만 아는 거야. 아, 이럴 때 사이값 정리를 쓰는 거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죠. 그러면 우리는 얘를 뭐라고 놓고 지엑스라고 놓고 <clears throat> 하나씩 함수값들을 살펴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구간 사이에 부호가 양수로 이렇게 음수와 양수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면 분명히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양, 음수가 하나 양수면 얘를 반드시 이렇게 하나 올라가겠죠. 연속이라고 한다면. 이게 돌아갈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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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든 어쨌든 적어도 하나는 무조건 여기를 지나갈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게 사이값 정리였죠. 그래서 사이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요건이 되는지를 판단을 해놓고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러면 지영이부터 구하는 거죠. 지영이, 지영이, 지영이. <clears throat> 지영이는 에프 영은 일이고 에프 영 빼기 영이니까 에프 영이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 값은 일이 돼서 양수가 될 거고 지 사분의 일은 에프 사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빼기 얼마 되는 거야? 사분의 일이 돼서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양수가 되죠. 그 다음에 지 이분의 일은 에프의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 되니까 얘는 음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 개가 생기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지 사분의 삼을 지 사분의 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 빼기 사분의 삼이 되니까 다시 양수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 개 생길 거고, 그 다음에 F, 에프 일이라는 녀석은 영 빼기 일이 되니까 얘가 다시 음수가 되면서 여기서 다시 한 개가 생깁니다. 그래서 m값은 얼마나 되더라? 적어도 세 개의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푸는 웃고 즐기는 심화 문제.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사이값 정리를 쓴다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언제 사용하는 거라고? 함수의 방정식을 구할 수 없거나 또는 그 함수가 뭔지를 모를 때 방정식의 실근의 유무를 조사하는 문제가 나오면 연속이라는 조건과 함수값들의 부호들을 살펴봐가지고 우리가 사이값 정리를 이용해서 거기에 대한 실근의 개수를 유무를 조사하는 거다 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쉽죠? 네. 십이 다시 십팔 번. 십이 다시, 아, 자꾸 십이래. 이 다시 십팔. 선생님 좋아하는 숫자입니다. 자, 이 다시 십팔 번도 마찬가지로 이거 되게 쉬워요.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골라. 기역. 자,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이래요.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x는 영이 있을 때 얘가 뭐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함수가. 여기서 연속이에요. 오케이? 그랬을 때 절대값 에프엑스도 x는 영에서 연속이니 이렇게 물어본 건데, 아, 절대값 에프엑스는 그냥 x축 아래쪽으로 위로 꺾어 올리는 건데 이게 뭐, 뭐가 관련이 있습니까? 여기 계속 연속이죠. 얘가 밑에 있다고 생각을 해봐도 얘가 위로 올라가면서 꺾이면서 여기는 계속 연속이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표현이다. 기역은 맞는 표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니은을 보실 건데, 니은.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번에는 x는 영에서 연속이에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얘는 여기는 이렇게 지나갔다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정도 어디, 어디에서 이렇게 불연속이 이렇게 발생이 됐다고 생각해요. 여기 어디에 뭐 A점이라고 할게요. 그랬을 때 합성함수의 값도 x는 영에서 연속이니 이렇게 물어본 거야. 아, 그림을 좀 잘못 그렸네. 여기가 마, 여기가 아니고 여기를 이렇게 가고 여기 어딘가에서 이렇게 불연속이 있고 여기가 A라고 할게요. 자, 그랬을 때 만약에 그러니까 합성이라는 녀석은 사실 이런 문제가 나왔잖아요. 이게 어디 한 전점에서 연속성을 조사하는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틀려요. 그어야 돼. 왜냐, 합성은 봐봐, 이게 왜 불연속이 될 수도 있냐면 얘가 x는 영에서 연속이지만 우리는 여기다 x에다 영을 집어넣었을 때 에프 영 값이 만약에 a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좌표가 a인 거야. 그러면 이 f는 다시 a에서 연속성을 조사하기, 여기서 연속성을 조사하기 때문에 불연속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합성이 들어간 표현은 무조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는 표현이 나와야 돼요. 이 표현이 나와 있지 않으면 우리는 확증을 못한다. 연속이 될 수 있고 불연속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합성에 대한 표현이 나올 때는 항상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는 표현이 나와야지만 합성이 성립된다 라고만 생각을 해두면 디귿은 보지, 볼 필요도 없어요. 야, 에프엑스가 얘가 연속이래. x는 영. 이런 거 볼 필요 없다 그랬어. 얘도 그러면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연속이니? 이렇게 물어본 거야. 거꾸로 가면 되죠. 그러니까 x가 영을 집어넣었을 때 예를 들어서 이 a 값에서는 연속인데 여기서는 사실 이렇게 뭐 했던 거야? 이렇게 끊어져 있는 거야. 그러면 얘는 영에서 불연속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영을 집어넣었을 때 a 값이 나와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연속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불연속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합성에 관련된 표현이 나올 때는 이 녀석이 무조건 성립을 하려면 무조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돼요. 아니면 주어진 녀석이 나오고 에프엑스가 뭔지를 알고 조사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위에 십육 번 같은 경우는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 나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연속성을 좋아하는 거지, 합답형에서는 무조건 합성이 나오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는 표현이 나와야지만 확실한 답이 됩니다. 그 이외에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물론 에프엑스가 뭔지를 알려주면 조사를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근데 지금 모르잖아요. 이럴 때는 무조건 긋고 가는 거예요. 얘도 아니야. 정신이 나가셨어요. 이러고 난 다음에 답은 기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쉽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제 이 다시 십구 번을 볼게요. 자, 두 함수 에프엑스의 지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자, 그림이 주어졌다는 건 그림을 쓰라는 얘기예요. 그림. 자, 에프엑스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주어졌어요. 그래서 좌표들이 여기가 일이 나왔고, 여기가 이일 때 이 값이 이라고 주어졌고, 그 다음에 여기 값이 일이라고 주어졌고, 여기는 x좌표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주어졌고, 여기 지엑스는 요렇게 그려지고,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 요렇게 그려진 형태. 자, 그래서 다시 이 노랭이 녀석의 그래프는 지엑스가 되는 거고, 여기 하양이는 뭐가 되더라? 에프엑스가 될 거다. 여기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쓸게요. 됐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뭘 하냐면 기역과 이제 니은과 디귿을 살펴보는 합답형이 있는데, 기역은 지에프엑스가 얘도 여전히 뭐 합성함수 연속성 보라는 거네. x는 일에서 연속이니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이렇게 그래프가 주어지면 우리가 조사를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 같은 거 이용해서 풀면 되죠. 자, 일보다 조금 클 때 얘가 어디 있는지 보시면 돼요. 일보다 조금 크면 여기 있으니까 영보다 조금 커요. 영보다 조금 큰 거를 g로 쓰고 있으니까 영보다 조금 클 때 이렇게 오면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 다음에 얘가 영보다 조금, 아, 일보다 조금 작은 데서 왔을 때도 여전히 영보다 조금 큰 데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 다음에 함수값 보시면은 일 집어넣으면 에프 일은 영이니까 지 영이도 마이너스 일. 그래서 얘는 연속이 된다. 이렇게 살펴보시면 돼요. 이제는 막 이렇게 쓰지 않고도 그냥 머릿속으로 많이 연습하면 돌려서 할 수 있는 정도까지 돼야 돼요. 그래서 기역은 쉬웠고, 니은 이번에는 지에프엑스가 여전히 합성함수 연속성입니다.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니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렇죠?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에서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에서는 여기 있네 함수값 f가. 그럼 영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클 때는 요 함수값이 영보다 큰 데 있으니까 영보다 큰 데에서 지엑스를 보내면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래서 우극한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우리가 마이너스가 조금 작은 데 있어요. 마이너스가 조금 작은 데 있을 때 여기 찍으면 함수값이 영보다 조금 작잖아. 그럼 영보다 조금 작은 데 있을 때는 이렇게 오는 거니까 어디로 갑니까? 영으로 가죠. 두 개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니은은 정신이 나가셨어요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디귿은 자, 영 콤마 이에서 지에프엑스는 영을 만족시키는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표현해서 지금 보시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지를 보려고 하는 거야. 그쵸? 자, 그랬을 때 영과 이 사이에서 영과 이 사이에서 분명히 위에서는 일에선 연속이고 마이너스 일에서는 불연속인 거 알아요? 그러면 여기 영부터 이까지 내에서 연속이 되는지를 사실 살펴볼 건데 살펴볼 건데 생각해보면 지엑스는 그러니까 연속성을 살펴봐야 거야. 그럼 이 합성함수의 연속성을 요 구간 내에서 연속성을 살펴봐야 돼. 왜? 우리는 이 함수의 그래프를 못 그립니다. 왜냐면 이 함수, 이 함수가 정확히 뭔지를 몰라요. 그래서 얘에 대한 방정식을 풀 수 있는 형태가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는 얘는 사이값 정리를 쓸 건데 다시 한번 얘기하면 사이값 정리를 쓸 때 요건이 이 구간 내에서 얘는 연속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일에서 연속이 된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었는데 아까 전에도 마찬가지로 지에프엑스라는 합성함수의 연속에서 보면 각각의 함수를 비교할 때 에프엑스는 뭐라 했어요? 연속이라 했죠. G는 뭡니까 지금? 영에서 불연속이야. 그러면 우리는 만약에 얘가 불연속이 온다면 지엑스 때문에 오는 불연속이 있다 그랬죠. 그게 x는 영에서야. 그럼 우리는 합성은 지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가 뭐인 녀석? 영인 녀석에서 연속성을 조사하기만 하면 돼요. 그럼 나머지는 다 연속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영을 이렇게 그어봤더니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근을 갖는 거네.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연속성을 조사할 건데 마이너스 일은 불연속이라는 걸 알았고 일에서는 연속인 걸 알았으니까 일이 연속이 되면 마이너스 일 빼고는 다 연속이라는 얘기니까 이 구간 내에서도 연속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다. 이렇게 항상 기역, 니은, 디귿은 디귿을 사용할 때 기역, 니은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보면 다시 얘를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럼 아, 연속이란 조건이 만족이 됐으니까 아, 얘에 대한 함수값만 비교해서 사이값 정리에 이용해서 실근의 유무를 판단하면 되겠구나 라고 머릿속에 개념 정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개념이 정리가 돼 있어야 이런 심화 문제를 그냥 아무렇지 않게 접근해서 풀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나는 뭐만 조사하면 돼? G, F 영이라는 함수값과 G, F 이라는 녀석의 함수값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에프 영이 얼마입니까? 일이죠? 그러면 지 원이가 될 건데 지 원이라는 함수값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음수라는 건 알아요. 음.
그쵸? 에프이가 얼마입니까? 에프이가 이잖아요. 이. 그쵸? 그러면 지투가 될 건데 여기가 이인 점에서 이 함수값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양수인 점을 아니까 분명히 이 사이에 적어도 한 개는 존재를 하더라. 그래서 디귿은 맞는 표현이 되더라 라고 문제를 푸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합성, 여기 함수의 연속성에서 연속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거는 새로운 함수의 정의 문제가 가장 난이도가 높은 걸로 나올 수 있을 거고, 곱에 대한 연속성, 합성함수 연속성, 뭐 합에 대한 연속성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연속성 그 부분을 어떻게 푸는지만 인지하고 있으면 사실 여긴 너무 쉬워요. 충분히 어려운 심화 문제까지 다 맞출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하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여기서 좀 심화적으로 문제 풀 때 새로운 함수의 정의가 나온 것도 좀 모아놓고 좀 많이 풀어보시면서 자꾸 이해력과 추론력을 자꾸 살펴보시면서 특히 새로운 함수의 정의가 에프티라고 주어지면 그 t값이 막 달라지면 이 함수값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조건에 따라서 한 번씩 이동해 보면서 판단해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합성함수 연속성이나 곱의 연속성, 곱의 연속성 같은 경우는 특히 하나만 연속일 때 그 함수값이랑 그 값이 빵이 된다는 내용을 이용해서 인수정리 개념이랑 같이 섞어서 나오는 문제들이 항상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좀 신경 써주시고, 합성함수 연속성은 사실 안 내야 되는 게 맞는데 학교별로 기출을, 기출을 보면 좀 어렵게 내는 학교에서는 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합성함수의 연속성은 하, 그 에프지엑스가 이렇게 있으면 둘 다 불연속인 케이스를 한 두세 문제씩 정도 풀어보시면 분명히 감이 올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연습을 해놓으면 여기선 틀릴래야 틀릴 수가 없다. 그리고 학답형 문제에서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거는 우리가 합성을 씌웠을 때 연속성은 모든 실수의 연속일 때만 성립이 된다. 딱 요렇게만 정리를 해놓고 기본 문제들 연습해보고 계산력 늘리고 하시면서 심한 문제는 그냥 그 정도 관점만 가지고 문제를 접근해주면 웬만하면 다 풀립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실력 다지기 이 과는 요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실력 다지기 삼 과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